교과서 138페이지의 8번 문제입니다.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부등식 x4제곱 마이너스 2a제곱 x제곱 플러스 4가 0보다 크거나 같은 식이 성립하도록 하는 실수 a의 값의 범위를 구하여라 라는 문제인데, 자, 이 식을 풀어주려면은 일단 이 부분을 fx로 놓고 미분을 이용해서 부등식을 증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먼저 미분을 해주는 게 좋겠죠. 이렇게 식을 적어주고 기본적으로 미분을 해주시면 4x 세제곱 마이너스 4a제곱 x라는 값이 나오며, 얘를 또 정리해주면 4x x제곱 마이너스 a제곱, 또 인수분해해주면 4x x 플러스 a x 마이너스 a라는 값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. 자, 그럼 이제 이 a 값에 따라서 범위를 또 나눠줘야 하는데, 첫 번째로는 a가 0보다 클 때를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a가 0보다 클 때 보면은 일단 f'x에 0, 마이너스 a, a가 들어갈 때 각각 0이 나오기 때문에 얘네들을 기준으로 잡고 표를 그려주세요. 최대값, 최소값 구하듯이 하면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지금 여기가 f'x의 값이고 얘가 fx의 값입니다. 자, 여기는 어떤 다른 숫자들이고요. 자, a일 때 f'x의 값은 0, 0일 때도 0, 마이너스 a일 때도 0. 그리고 fx일 때는 마이너스 a 4제곱 플러스 4, 여기는 4, 마이너스 a 4제곱 플러스 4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나머지 부분들은 여기가 플러스, 여기가 마이너스, 여기가 마이너스, 플러스라는 값이 나와서 이렇게 내려가는 함수, 올라가는 함수, 내려가는 함수, 올라가는 함수 해서 그 사이의 값인 얘네들이, 얘는 일단 극소, 얘는 극대, 얘는 극소 값을 가짐으로써 이제 그 범위가 나눠지는 거죠. 자, 근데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 했냐면은 fx가 모든 실수에 대하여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을 때가 성립해야 한다고 했으니까 가장 작은 값인 마이너스 a의 4제곱 플러스 4 역시 0보다 크거나 작은 값이 되어야, 크거나 같은 값이 되어야겠죠. 자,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. 일단 식을 보기 좋게 만들어줍니다. 그냥. 그 다음에 인수분해를 해주세요. 인수분해를 하면은 어떻게 되느냐. A제곱 마이너스 2, a제곱 플러스 2, 또 인수분해해서 a 마이너스 루트 2, a 플러스 루트 2, a제곱 플러스 2.
자, 이렇게 나왔죠? 이거를 이용해서 또 범위를 구하면은 마이너스 루트 2는 루트 2. 근데 아까 여기 문제에서 a가 0보다 큰 경우라고 했으니까 얘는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겠죠. 일단 첫 번째 범위가 구해진 거고요, 이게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a가 0인 경우인데, a가 0인 경우는 그냥 fx가 x4제곱 플러스 4가 나와서 모든 실수에 대해서 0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그냥 뭐 따로 범위를 구해주지 않아도 됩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 경우는 a가 0보다 작은 경우인데, 이 역시 a가 0보다 큰 경우와 마찬가지로 계산을 해주시면은 일단은 마이너스 루트 2 이런 범위가 나오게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두 개의 범위를 서로 연립해 주시면 뭐 여기서 구해진 값이긴 하지만, 자, 이런 범위가 나옴으로써 8번 문제의 정답이 구해지게 됩니다.